알, 소토, 스포츠 토토. 근데 왜 곰탱이 새끼가 안 나오지? 와, 양 나오니까 그냥 돈이 아주 쑥쑥 벌리네. 대신 먹이비가 좀 많이 들긴 하지만. 양갓. 좋아. 돈이 아주 쑥쑥 벌리고 있구만요. 200달러씩 그냥. 아니야, 양갓, 그렇지. 이게 있어야 돼. 양갓에 털이 있어야 돼. 아, 이거 편집을 해야겠다. 너무 기네. 너무 길면 또 여러분들이 싫어하니까. 오, 양갓. 갓 쉐입. 먹이는 풍족하옵니다. 털을 내놓으시지요. 털 내놔! 이제 곰탱이는 안 오는 것 같으니까 그냥 여유롭게 해봅시다. 아, 저 파이가 있어야지 그래도 돈을 좀 잘 버는데 아쉽군. 300원! 이야, 양갓. 아, 이거 창도 좀 커야 되는데. 저거 업글하고 올걸. 와, 이거 없어지면 큰일 난다. 빨리 와. 빨리 와. 저거 없어지면 큰일 나. 안 돼. 안 돼! 야, 이제 알 그만해야겠다. 양이 너무 많아졌어. 이거 없어지겠다. 아이씨. 안 돼.
이제 알을 그만 뽑아야겠어요. 이제 털이 더 중요하니까 <laughs> 일정한 양만 뽑아야겠어. 저게 더 비싸거든. 야야, 빨리 와. 빨리 와라 이놈아. 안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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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물어내 이 도둑놈의 새끼야. 씨발 내 털. 아, 이거 못 버려요? 그지 같네. 아, 털. 아. 야, 식량 없어. 큰일 났다. 오, 큰일 날 뻔했네. 많이 많이 먹으렴. 털, 털, 털. 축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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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짝. 깨알 달걀. 야, 그냥 끝내자. 지겨불어. 수고하세요, 양갓. 아, 아쉽다. 이거 업그레이드 해야 돼. 아, 이거 계속 하고 싶네. 이거 저장이 되나? 저장 되네요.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